이번 강의 시간에는 콤보 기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보 기법이라는 것은 반영구 시술 중에서 두 가지의 기법을 combine해서 시술하는 기법인데요. 주로 눈썹과 입술에 활용되는 기법인데요. 콤보 기법의 그 결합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화장 눈썹 기법인 머신 기법과 그리고 자연 눈썹 기법인 엠보 기법을 combine한 그런 방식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엠보 기법, 자연 눈썹 기법이죠. 그것과 그리고 그라데이션 기법인 수지 기법을 combine 해 놓은 거, 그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콤보 기법의 시술 상담할 때는 이전 앞 강의에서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고객 시술 동의서를 반드시 작성하시고요. 사진 촬영하시고, 그리고 그 고객 카드에 이 고객에게 사용한 그 색소를 꼭 기록을 해 놓으셔야 리터치 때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단계별 그 시술을 보면 처음에는 그 고객 카드 작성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디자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소독된 솜으로 수술 부위를 닦고 마커펜을 이용해서 고객의 얼굴 형태 그리고 눈썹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셔서 어울리는 디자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화면에 보시면 눈썹 디자인한 모습 예가 나와 있는데요. 가운데 중앙선이 체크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예. 그 중앙선은 단순히 눈썹과 눈썹 사이만 그 고려를 하셔서 선을 체크하시면 안 되고요. 사람의 얼굴은 대칭인 얼굴이 없어요. 다 비대칭이기 때문에 눈썹, 눈, 코, 인중, 입술, 턱까지 얼굴 전체를 고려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눈썹과 눈썹 사이의 중앙선 여기만 본다 그러면 코 끝과 연결이 되는지, 그리고 인중, 입술 산이죠. 그것과 그리고 이제 이 턱까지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고려를 하셔서 눈썹의 중앙. 왜 그러냐면 사람이 얼굴이 다 대칭이 아니고 비대칭이에요. 심지어는 눈썹조차도 그렇기 때문에 눈썹 털이 난 거 혹은 미간과 미간 사이만 고려하신다 그러면 나중에 그 조화가 약간 안 되는 그런 눈썹이 될 수도 있으니까 중앙선을 체크하실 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디자인을 할 때 또 참고해야 될 게 얼굴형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각진 얼굴형이다. 그런 경우에는 눈썹을 같이 각을 지게 하면 안 되고요. 둥근형이나 아치형 눈썹을 디자인 하시는 게 낫고요. 얼굴이 길다. 그럼 긴 얼굴형에 그 각진 눈썹을 한다 그러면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자 눈썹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어울리시고요.
그리고 또 둥근 얼굴형 같은 데에는 약간 상승 느낌의 그런 각진 눈썹이 어울리세요. 그리고 역삼각형 얼굴에서는 약간 아치형으로 디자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단계는 이제 우리 통증 완화제를 발라야 되겠죠? 그리고 공기를 차단해서 보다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랩을 씌우시면 되는데요. 근데 시술 부위에 그거를 도포하시고 나서 약 20분에서 25분 정도 기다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고객하고 상담을 통해서 얻어낸 색소가 있잖아요. 그쵸? 그 고객이 동의하는 색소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선택을 하시고 세팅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 색상 선택하실 때는 눈썹 색깔, 헤어 색깔 이런 거 외에도 눈동자 색깔을 고려를 하셔서 눈동자 색깔보다는 아주 조금 진한 게 그렇게 훨씬 더 어울리니까 그렇게 시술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고객이 선호하는 색을 선택하셔서 시술을 하셔야 고객의 만족도가 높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3단계로는 combo needle을 이제 그동안 세팅을 하잖아요. 그런데 머신하고 엠보하고 세팅하시는 거 그림 화면에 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엠보 그 니들에 일회용 바늘 장착하시고요. 그 다음에 combo needle 세팅할 때 또 두 번째 기법이 엠보 기법과 수지 기법 combine 해 놓은 거 있다고 그랬죠? 그 경우에는 엠보 니들 장착하시고 수지 니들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아까 색소 얘기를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그 콤보 기법의 색소 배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색깔과 남성분들이 선호한 색깔을 저희가 도표로 좀 체크해 봤는데요. 여성분들은 대부분 브라운 계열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브라운도 여러 가지 컬러가 있겠죠. 그래서 초콜릿 브라운은 약간 짙은 브라운 쪽에 속하고요. 그리고 라이트 브라운, 그리고 dark brown, gray brown 색깔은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컬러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들 색깔을 적절히 배합을 한다 그러면 보다 더 많은 색깔을 이렇게 만들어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이 선호한 색깔은 브라운 계열이긴 한데요. 약간 조금 더 어두운 톤의 브라운 계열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초콜릿 브라운, 그 다음에 그레이 브라운, 검정인데요. 여기에서 여성분하고 다른 점이라고 그러면 라이트 브라운을 잘 선호하지 않으세요. 실제로 라이트 브라운은 약간 붉은기를 돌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라이트 브라운보다는 이렇게 블랙을 이용해서 약간 어둡게 어두운 브라운 톤으로 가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색깔만 쓰시면 안 되는 게, 한 가지 색깔이 나중에 어떤 색깔로 남아있는지 탈각된 후에는 이렇게 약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왕이면 가급적이면 여러 가지 색깔을 배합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고요. 이따가 그 색깔 배합하는 거는 제가 또 알아보기 위해서 잠깐 언급을 하겠습니다.
기왕 이제 나온 김에 색소표를 한번 쭉 색깔을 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블랙은 기본 색깔인데요. 여러 색하고 결합을 해서 다양한 눈썹 색소를 만들어내는 기본 컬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블랙하고 말 그대로 브라운이 이렇게 믹스된 눈썹 색소인데요. 라이트 브라운 또는 그레이 브라운하고 섞어서 농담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다크 브라운은 진한 갈색이죠. 근데 자연스러운 눈썹을 표현할 때 이게 단독으로도 잘 사용하고요. 우리 동양인의 모발색과 좀 유사해서 인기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브라운은 흰 피부톤과 눈썹이 약간 듬성듬성한 경우에 적합하죠. 블랙이나 또 블랙 브라운하고 배합해서 적절한 색을 표현하실 수 있고요. 이게 원래 본래 눈썹 숱이 적은 분들이 너무 진한 컬러를 사용하게 되면 눈썹이 따로 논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지금 언급한 브라운 톤, 약간 밝은 톤으로 가시는 게 어울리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브라운은 옅은 갈색인데요. 블랙이나 또 블랙 브라운하고 결합해서 농도를 잘 조절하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컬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레이 브라운은 그레이 계열의 브라운인데 블랙 브라운 또는 다크 브라운하고 결합해서 적절한 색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올리브색이 있죠. 올리브 컬러는 이렇게 약간 낯선 색이죠. 근데 붉은 눈썹을 수정할 때 원하는 색과 혼합하여 사용하고요. 브라운 계열 색소와 섞어서 다양한 눈썹 색소를 만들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잠깐 언급했죠. 눈썹을 이렇게 수정하게 되거나 중화할 때 필요한 색깔들이 있어요. 그게 대표적인 게 버블검하고 베이지인데요. 버블검은 브라운 계열의 눈썹 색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우리가 나중에 푸른색으로 색깔이 변하는 수가 있죠. 눈썹이 시간이 지나면 그거를 방지하는 데는 여러분들이 버블검 그 색소를 소량을 반드시 혼합을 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 색상이 변하는 거를 좀 지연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베이지 컬러는 피부색이죠. 네, 메디컬 계열의 수정 색소로 보시면 돼요. 우리가 눈썹 시술을 하다 보면 약간 원하지 않는 그런 시술을 하게 되는 수가 있죠. 고객의 변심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 그거를 이렇게 커버할 때 메디컬 색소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주로 이 베이지 색소는 화이트하고 혼합해서 사용하는데요. 피부톤이 어두우면 어떨까요? 베이지 사용 비율을 조금 높이면 되겠죠? 반대로 피부톤이 밝으면 어때요? 화이트 색소 비율을 조금 더 높이면 그 색소를 적절히 찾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시술을 해야겠죠?
니들 사이사이에 색소가 잘 묻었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한번 그을 때 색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눈썹 시술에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눈썹 결을 고려하세요. 제가 예전 강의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사람의 눈썹은 10명이면 10명, 100명이면 100명 전부 눈썹 결이 달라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만 하시면 안 되고 실제로 사람 눈썹을 관찰하시면 정말 결이 너무너무 다양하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결을 무시하고 디자인 하시거나 시술하시면은 나중에 적합하지 않은 눈썹이 되겠죠. 눈썹 난 방향대로 시술을 하시는 게 맞고요. 자, 눈썹 앞쪽에는 좀 자연스러워야 되겠죠. 그래서 머신 기법으로 그라데이션 자연스럽게 채우시고, 뒤에는 한 올 한 올 엠보 기법으로 눈썹 결에 맞춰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술을 다 마친 후에는 면봉으로 색소를 펴바르는데요. 역방향으로 하시는 게 훨씬 색소가 잘 먹힙니다. 앞에서 뒤로 시술을 하셨다. 그럼 뒤에서 앞으로 면봉으로 색소를 묻혀주시면 되고요. 자, 그 위에 트리트먼트 연고나 리즈덤, 그쵸? 언급한 적이 있죠? 그거를 바르시고 나서 마무리 하시면 되는데요. 마무리 후에는 한 10분 정도 냉찜질을 하시는 게 좋아요. 냉찜질을 하면 붓기에도 도움이 되고 통증도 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고객이 조금 더 편한 상태로 시술을 받으실 수 있겠죠. 자, 이제 머신 눈썹 그리는 순서를 볼까요? 반영구 눈썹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시술자가 텐션과 각도예요. 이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여러 번 실제 시술을 계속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터득하시는 거고요. 요거는 오랜 시간 많은 연습이 필요한 그런 답이죠. 자, 1차 통증 완화 크림을 바르고 나서 20분 후에 마취가 되면 크림을 깨끗이 닦아야 돼요. 유분이 남아있으면 이렇게 색소가 잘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살짝 닦으면 안 되고요. 완전히 닦고 나서 마른 솜이나 거즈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매끄럽게 닦아주시고 시술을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자, 이제 마카펜을 이용해서 눈썹의 양쪽 끝하고 중간 사이에 아까 설명드렸죠. 중앙선에 그 점이나 선을 찍고 본격적으로 시술에 들어가시는데요. 자, 눈썹 앞머리는 이 양쪽 끝 눈썹 여기, 요 사이가 한 3cm 정도가 적당해요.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얼굴형에 따라서. 눈썹 길이는 여기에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한 4.5cm 정도가 적당한데 이것도 개인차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려하시고 디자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엠보 니들을 이용해서 1차 시술을 진행하는데요. 눈썹에 가급적이면 피가 안 나도록 하셔야 돼요. 나중에 딱지가 생기고 탈각이 되면 색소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텐션입니다. 적절한 압을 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압을 많이 주면 어떨까요? 살까지 벌어져요. 칼날이니까. 그러면서 피가 나게 되고, 그러면은 시술에 지장도 있고 나중에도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색소가 참 착색만 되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강한 압을 주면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면 착색이 안 되겠죠. 싹 지워버리면 없어지니까. 그래서 적절한 압을 주는 게 가장 <laughs> 중요한 핵심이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엠보로 시술하실 때 아까 제가 말했죠. 눈썹의 결을 무시하시면 안 되고요. 난 방향대로 한 올 한 올 선으로 표현하시고 텐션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1차 시술이 끝났죠? 그러면은 색소를 바로 닦아내지 않고요. 그 상태 그대로 그 다음에 2차 통증 완화 크림이나 이제 리퀴드로 나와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거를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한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고 나서 바로 2차 그 마취 크림을 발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2차 통증 완화 크림을 그렇게 오래 안 발라도 돼요. 그거는 1차 때보다 2차는 훨씬 더 이미 스크래치가 나 있기 때문에 흡수율이 빠르고 짧은 시간이면 바로 마취가 되거든요. 그때 이제 2차 크림을 완전히 닦아내고, 그 다음에 2차 때는 지금 우리가 콤보 기법을 배우고 있잖아요. 예, 처음에 엠보 했죠. 그 다음에는 머신을 이용해서 눈썹에 자연스럽게 색소를 채우시고 그라데이션 하시면 되고, 이게 닦아내면 확인이 돼요. 아, 이 부분에 색소가 잘 들어가지 않았구나. 그쵸? 그러면 천천히 색소가 들어가도록 꼼꼼히 시술을 하시는데요. 이 머신을 너무나 빨리 진행을 하시고 빨리 움직이시면 색소가 잘 안 먹으니까, 그렇다고 너무 더디 하시면 상처가 더 깊으니까요. 예, 시간을 적절히, 속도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2차 시술이 완료가 됐죠. 그러면 역시 처음과 마찬가지로 피부에 색소를 바로 닦아내지 않고요. 그리고 통증 완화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세요. 그리고 3차 시술 시 완전히 크림을 다 닦아내고, 그 다음에 눈썹 좌우 대칭을 잘 맞추셔서 색소가 잘 착색이 되었는지 확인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화장솜을 이용해서 색소를 닦아낸 후에 비어있는 공간이나 혹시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바로 수정하는 4차 시술을 그 자리에서 시행하시면 되고요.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30분 이내에 다 완료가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추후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이거는 2차 시술 때 그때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